우리 모두는 누구와도 의사소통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대화가 통하는 사람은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이번 삼 분 레벨업에서는 두 권의 화술서를 참고하여 그저 의사소통이 아닌 특별한 감정이 느껴지는 대화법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감정 묻기 질문. 여러분, 대화에는 일 단계, 이 단계 총 두 개의 단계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우선 일 단계는 필요한 정보를 주고받는 정보 교환의 단계입니다. 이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대화이며 그 누구라도 웬만하면 잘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지금 여기 친구 결혼식 뒤풀이 현장에서 짝사랑하던 그녀와 팔 년 만에 재회한 한 남자가 있습니다.
와, 이게 다들 얼마만이야?
졸업하고 처음이니까 벌써 팔 년쯤 됐나?
와, 시간 진짜 빠르다. 그나저나 다들 어떻게 지냈어?
나는 대기업 준비하다가 요즘은 공기업도 알아보고 있어.
나는 그냥 개백수임. 가끔 아빠 회사 가서 일 도와주고 용돈 받아먹고 사는 중.
난 프리랜서인데 요즘 일이 없어가지고 나도 뭐 그냥 거의 놀고 있어.
근데 너 인스타 보니까 맨날 해외여행 가던데 돈 개잘 버는 거 아님?
아니 뭐 프리랜서가 원래 다 그렇지. 저기 희진아, 너는? 너는 무슨 일해?
아, 나는 주민센터에서 구급으로 일하다가 얼마 전에 그냥 때려쳤어.
와, 그만두기 개 아까울 것 같은데?
에이, 아까울 게 있나? 그냥 내가 힘들면 그만두는 거지 뭐.
오, 이미진 쌉캐녀인데? 아, 안되겠다. 우리 이렇게 개백수 네 명이 모인 것도 기념인데 다 같이 짠 한번 하자.
짠.
마셔. 오, 골프 좋아한다교? 필드는 요디로 자주 나게 하는데?
아, 저기 있잖아. 그, 아, 거기가 군포인가? 사실 위치는 잘 몰라. 오빠들이 태워주니까.
올 앙양 컨트리 클럽으로 나게 하는구냐? 와, 병혜정 클래스 보소?
주민센터에서 일하면서 악성민원 때문에 건강이 진짜 많이 나빠졌거든? 근데 또 퇴사하니까 신기하게 금방 싹 다 낫더라.
아, 정말? 근데 있잖아.
그리고 대화의 이 단계는 대화를 나눔으로써 서로 유대감을 쌓을 수 있는 감정 교류식 대화입니다. 하지만 대화의 일 단계에서만 머물러 있는 사람은
악성 민원은 보통 하루에 얼마 정도 들어와?
정보 교환식 대화가 너무 익숙한 나머지 마치 무채색의 곤약인간과 이야기하는 인상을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와 더욱 친밀한 관계가 되고 싶다면 대화의 이 단계, 즉 감정 교류식 대화까지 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걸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전혀 모르시겠다고요? 그렇다면 간단하게 감정 묻기 질문부터 시작해보세요. 이런 식으로요.
그럼 다행이네. 와, 근데 퇴사하던 날 그때 기분은 어땠어?
그때 기분은 어땠어? 와 같이 상대가 겪은 일에 그때 어떤 기분을 느꼈는지 질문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상대방 입장에서도 자신의 감정적인 이야기를 말하기가 훨씬 편해지고 무채색의 딱딱했던 대화는 다채로워질 겁니다.
퇴사하던 날 뭐랄까? 무거운 짐을 내려놓는 느낌? 진짜 해방감 장난 아니었어. 그래, 뭐 정말 좋았지 뭐.
두 번째, 우울한 감정은 과거형으로. 여러분, 실제 정신과 전문의들이 사용하는 은연중에 우울한 상대에게 위안을 줄 수 있는 대화 기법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그 기법은 바로
야닝 뇌갸의 뒤아니고 연매가 왜 데리러 와? 야애들이랑 더 놀겨야.
나는 아는 오빠가 데려다 준다고 해서 먼저 가볼게.
막차라 그런지 시간이 좀 오래 걸리네.
왜 왜 그래 희진아, 괜찮아?
아니, 나 하나도 안 괜찮아. 계속 괜찮은 척 했는데 사실 나 지금 엄청 힘들어. 나 정말 웃기지?
상대가 우울한 감정을 내비치면
너도 많이 힘들구나.
그 감정을 현재형이 아닌
너도 많이 힘들었구나.
과거형으로 고쳐 말해주는 겁니다. 왜냐하면 상대의 우울한 감정을 현재형으로 말하면 남들이 보기에도 내가 우울해 보이는구나 하며 더욱더 의기소침해지기 때문이죠. 하지만 반대로 우울한 감정을 과거형으로 말해주면
아까 애들이랑 얘기하는데 그냥 뭔가 좀 기분이 이상했어.
은연중에 자신의 우울한 감정이 마치 과거의 일처럼 느껴져 좀 더 덤덤하게 상황을 바라볼 수 있죠.
나 있잖아. 정말 열심히 살았거든? 근데 제대로 살고 있는 거 맞겠지?
응, 제대로 살고 있어. 아마도.
삼 분 안에 레벨업! 비치키를 구독하시고 실전 자기계발 버프를 받아가세요.